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가평군 조정면에 있는 임야다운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경기도 가평군 조정면에 있는 임야다운 임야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가평군청에서 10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가평랜드 캠핑 앤 카라반, 조정면 사무소, 글램핑장, 골프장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조정면 행정복지센터의 모습입니다. 네, 아주 커다란 면사무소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모두 24,690평 중 5분의 4 지분 19,752평을 매각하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산림 청정도는 매우 높은 등급을 받았고요. 나무정보에 있어서 울패도는 70일 이상으로 아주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산림사업 분석을 보면 다 자란 나무를 베어낼 수 있는 그런 수확벌채가 가능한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확벌채가 가능하더라도 나무를 베어내기 전에는 지자체에 신고를 하셔야 뒤탈이 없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인데요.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본건은 100% 연두색 바탕인데요. 100% 농림지역에 속해 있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본건의 전면 도로입니다. 현황 포장도로를 이용하고 이 도로에 본건 토지 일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로의 이름은 대부간선로.
네, 본건 임야 앞에 천하대금, 대금이라는 이제 공장이 있는데요. 네, 이렇게 도로의 흔적이 공장 앞까지 이렇게 나 있는데 아래쪽은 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네, 조금 자세히 보면 메인 도로에서 이렇게 이제 본건에 진입할 수 있고요. 이 도로가 공장 앞까지 이렇게 개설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메인 도로에서 천하대금, 대금, 공장 이정표를 따라서 화살표 방향으로 쭉 올라가면 네, 이런 도로를 이용해서 해발 경사 방인데요. 해발은 350m, 경사는 중경사, 방위는 남동향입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인데요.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사진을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본건은 이제 잣나무 등이 자생하는 그런 임야로 일부 도로 또 공장에 본건 앞에 있는 대금이라는 공장에 잔디밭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측량을 해서 찾을 거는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본건 진입로의 모습이고요. 네, 본건 진입로의 모습입니다. 네, 이쪽 이제 공장 안쪽으로 본건 토지 일부가 이 도로에 이렇게 이제 흡수되었다고 하네요. 네, 이것도 공장의 잔디밭인데 본건 임야인데 잔디밭도 공장에서 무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측량을 해서 찾아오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멀리서 바라본 본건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본건 내부의 모습이고요. 본건 내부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단점과 장점인데요. 단점은 인근 공장에서 본건 일부를 점유하는 점이 단점이 되겠고요. 장점은 수도권 청정지역에 위치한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우리 가족 휴양림용 목재 생산 용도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 면적은 19,752평, 감정가는 5억 2,800여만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의 감정가 5억 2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9,600만 원입니다. 매각 일정을 보면 1차, 2차, 3차, 4차, 5차 각각 30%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6차 기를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17% 8,889만 2천 원에 진행 중인데요. 건너뛰시고 네, 25년 12월 매각기일도 건너뛰시고 돌아오는 새해 26년 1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4,400만 원, 평당가 2,205원, 감정가 8%에 근접했을 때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그런 가격대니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의정부 지방법원 남양주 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남양주 지원의 저감률은 30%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평당 공시지가는 4,884원, 전체 공시지가는 9,600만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은 100% 농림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지적궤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네, 지적궤양도의 모습입니다. 네, 도로가 이렇게 본건하고 이제 접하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수목 일괄 매각, 도로 상태는 현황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하자는 없고요. 인접 건축물 침범 여부를 살펴보면 일부 도로 및 잔디밭을 인접지 공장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사건 내역인데요. 본건은 의정부 지방법원 남양주지원 경매 4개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73455 가로 열고 2 가로 닫고 2번은 물건 번호가 되겠습니다. 물건 종류는 임야고요. 임야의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조정면 대보리 산 27번지, 임야의 면적은 19,752평, 임야의 감정가는 5억 2,889만 7,600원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